안녕하세요, 모모뜨개질입니다. 모모 뽀글햇 뜨기. 먼저 매직링 손가락 2개에 실 2번 감아주시고요. 코바늘을 안에 넣어서 실을 가져와서 한번 뜨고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예요. 아까 했던 것처럼 매직링 안에 넣어서 이렇게 한 코 만든 거 우리 총 7코 만들어 줄 거예요. 지금 하나 했으니까 6개 더 만들어 주세요. 7코 모두 만들었으면 꼬리실을 당겨주세요. 아까 했던 거 똑같이 다른 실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2단은 모든 코에 두 코 늘림 총 7번 해줄 거고요. 코의 개수는 14코 될 거예요. 우리 코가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코 놓는 부분 보시면 여기 위에 있는 V 부분, 우리 짧은뜨기 하는 부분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는데요. 코가 잘 안 보여서 손가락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구멍이 보이거든요. 우리 그 부분으로 개수에 맞게 뜨시면 됩니다. 먼저 첫 코 뜨고, 첫 코 뜬 다음에 항상 마커로 표시를 해주시고요. 모든 코에 두 코 늘림이니까 방금 떴던 자리에 하나 더, 한 코에 두 개 넣었어요. 그 다음 코에도 한 코에 두 개, 요렇게 반복해 주실게요. 3단은 한 코 뜨고 두 코 늘림, 한 코, 두 코, 한 코, 두 코 이렇게 떠줄 건데요.
먼저 한 코 뜨고 항상 첫 코 부분에 표시를 해주시고요. 아까 한 코 떴으니까 그 다음은 두 코 눌림, 한 코에 두 번 넣어서 두 코 눌림, 그 다음 또 한 코 뜨고 두 코 눌림. 요렇게 하나, 둘, 셋, 3단까지 떴고요. 4단은 두 코 뜨고 두 코 눌림 총 7번 떠줄게요. 한 코 뜨고 항상 표시해 주시고요. 한 코 떴으니까 한 코 한 번 더 뜨고 그 다음 두 코 눌림. 우리 이런 식으로 8단까지 뜨고 올게요.
8단까지 떴을 때 약 17cm 정도 됐어요. 우리 이게 모자 윗부분이고요. 그 다음 9단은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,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떴더니 이렇게 약간 오목해졌어요. 10단에 코늘림 한 줄 더 떠서 조금 부드럽게 각지게 만들어 줄 거예요. 10단은 7코 뜨고 2코 눌림, 7코 뜨고 2코 눌림 쭉 한 줄 해줄게요. 우리 이런 식으로 11단부터 25단까지 쭉 떠줄 건데요. 모두 짧은뜨기로 떠주시고요. 11단부터 17단까지는 한 코에 하나씩 코늘림 없이 떠서 모자 기둥을 만들어 주실 거고요. 18단부터 25단까지는 모자 창이 될 거예요. 우리 이런 식으로 쭉 뜨고 올게요.
마지막 26단은 빼뜨기 한 줄 쭉 떠줄게요.